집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재물과 행운은 어디를 통해 들어올까요? 바로 현관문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미 수천 년 전부터 현관을 재물이 드나드는 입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돈이 모이지 않고 재운이 따르지 않는다면 그 원인이 바로 여러분의 현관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특히 현관의 밝기, 청결함, 그리고 신발의 배치는 우리 집이 재물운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오늘은 풍수지리의 관점에서 현관을 통해 재물의 길을 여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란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현관, 왜 중요한가? 풍수에서 현관은 단순한 출입구가 아닙니다. 현관은 집에 기가 드나드는 관문이자 재물과 행운이 들어오는 통로입니다. 마치 사람의 입이 음식을 받아들이듯 현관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에너지의 첫 관문입니다. 옛 풍수서에는 현문 개비즉생재라 하여 현관이 잘 열리고 정비되면 재물이 생긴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현대 주거 환경에서는 아파트나 빌라처럼 방향을 마음대로 선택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는 현관의 상태를 최적화하는 것이 재운 향상의 핵심입니다. 현관의 밝기와 재물운. 현관의 밝기는 재물운과 직결됩니다. 어두운 현관은 재물의 기운이 들어오기 어렵게 만듭니다. 밝은 현관의 중요성. 풍수에서는 명당암실 불려암당명실이라 하여 밝은 방이 어두운 명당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특히 현관이 어두우면 좋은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오기를 꺼리게 됩니다. 현관이 어둡다면 재물운도 그만큼 어두워집니다. 조명 선택의 비결. 현관 조명은 따뜻한 백색광이 좋습니다. 너무 차가운 흰색 조명은 기운을 냉각시키고 너무 붉은 조명은 기운을 과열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현관 조명은 그림자가 생기지 않도록 균일하게 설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대별 현관 조명 관리. 아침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현관 조명을 밝게 켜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대는 하루의 기운이 시작되는 때로 밝은 현관은 좋은 기운을 집 안으로 초대합니다. 또한 저녁 귀가 시간에도 현관 불이 미리 켜져 있으면 재물운이 여러분을 기다리게 됩니다. 계절별 조명 조절법. 봄과 여름에는 약간 차가운 색온도의 조명이, 가을과 겨울에는 따뜻한 색온도의 조명이 적합합니다.
계절에 맞는 조명 색온도를 사용하면 자연의 흐름에 맞춰 재물운도 조화롭게 흐릅니다. 현관의 청결함과 재물의 흐름. 깨끗한 현관은 막힘없는 재물의 흐름을 만듭니다. 지저분한 현관은 재물이 들어오는 길을 막는 것과 같습니다. 청결의 풍수적 의미. 풍수에서 청결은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니라 기운의 흐름과 관련됩니다. 재기 혼탁 즉불통이라 하여 재물의 기운이 혼탁하면 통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현관이 지저분하면 재물의 기운도 그만큼 더러워집니다. 현관 청소의 황금 시간대. 아침 칠 시에서 구 시 사이에 현관을 청소하면 하루 종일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또한 매월 음력 일 일과 십오 일에 현관을 깨끗이 청소하면 반달과 보름달처럼 재물이 차오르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관 매트의 중요성. 현관 매트는 단순히 신발의 흙을 닦는 도구가 아닙니다. 풍수적으로는 나쁜 기운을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현관 매트는 최소 이 주에 한 번 세척하고 세 개월마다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색상은 빨강, 금색, 녹색이 재물운에 좋습니다. 현관 창문 관리법. 현관에 창문이 있다면 일주일에 한 번은 깨끗이 닦아주세요. 창문은 재물의 눈이라 불리며 맑은 창문을 통해 재물의 기운이 더 잘 보고 찾아온다고 합니다. 신발 배치와 재물운의 관계. 신발은 풍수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신발은 우리를 재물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신발장의 위치와 방향. 신발장은 가능하면 현관문을 바라보지 않도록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장이 현관문을 직접 마주보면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이 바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신발장은 동쪽이나 남동쪽에 배치하면 재물운에 도움이 됩니다. 신발의 방향성. 집을 나설 때 신는 신발은 항상 출입구를 향하게, 집에 들어올 때 벗는 신발은 집 안쪽을 향하게 정리하세요. 이는 출필득이 필귀의 원리로 나가서 얻은 재물이 반드시 집으로 돌아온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신발의 숫자와 배열. 현관에 너무 많은 신발을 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풍수에서는 물건이 넘치면 기운도 넘친다고 하여 현관에는 자주 신는 신발만 마흔다섯 켤레 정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은 가족 구성원별로 구분하여 정리하고 신발끼리 겹치지 않도록 배열하세요. 낡은 신발의 처리. 일 년 이상 신지 않은 신발이나 닳고 해진 신발은 과감히 버리세요. 낡은 신발은 낡은 재운을 상징합니다.
특히 음력 금음날에 오래된 신발을 버리면 나쁜 기운도 함께 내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관 풍수 개선을 위한 실천 방법. 현관 풍수를 개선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관 색상의 활용. 현관 벽면이나 무늬 색상도 재물운에 영향을 미칩니다. 동쪽 현관은 녹색이나 갈색, 남쪽은 붉은색이나 보라색, 서쪽은 흰색이나 금색, 북쪽은 검은색이나 청색이 좋습니다. 본인의 사주에 맞는 색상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현관 풍수 소품 활용법. 현관에 풍수 소품을 적절히 배치하면 재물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작은 수정이나 황금색 물건은 재물의 기운을 모읍니다. 또한 현관에 동전 세 개를 붉은 천으로 감싸 숨겨두면 삼금의 기운으로 재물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현관 식물의 효과. 현관에 적절한 식물을 두는 것도 좋습니다. 금전수, 발재금, 녹보수 등은 재물을 부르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 가시가 있는 식물은 피하고 항상 건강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죽은 식물은 즉시 제거하세요. 현관 냄새 관리의 중요성. 좋은 기운은 좋은 향기를 따라옵니다. 현관에 은은한 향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피, 백단향, 라벤더 등의 향은 재물의 기운을 끌어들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향이 너무 강하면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적당히 사용하세요. 현관문 여는 시간의 비밀. 현관문을 열고 닫는 시간도 재물운에 영향을 미칩니다. 아침 현관문 열기. 매일 아침 칠 시에서 구 시 사이에 십 분간 현관문을 열어두세요. 이 시간은 재신이 활동하는 시간으로 문을 열어두면 재물의 기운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때 오늘도 좋은 재물이 들어오길 바랍니다라고 마음속으로 기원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저녁 현관 관리. 저녁에는 현관 등을 켜두고 현관 주변을 정리정돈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밤 십일 시 이후에는 현관을 통한 외출을 가급적 자제하고 부득이하게 나갈 때는 돌아올 때 현관에서 간단히 소금물로 손을 씻으면 나쁜 기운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계절별 현관 관리법. 계절에 따라 현관 관리 방법도 달라집니다. 봄철 현관 관리. 봄 이십사월에는 현관에 녹색 식물이나 나무 소품을 두면 좋습니다. 봄은 목의 기운이 강한 시기로 나무 기운을 활용하면 재물이 싹 트고 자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름철 현관 관리. 여름 오십칠월에는 현관을 시원하고 밝게 유지하세요. 빨간색이나 보라색 소품을 두면 여름의 화 기운을 활용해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가을철 현관 관리. 가을 팔, 시월에는 현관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흰색이나 금색 소품을 두세요. 가을은 금의 기운이 강해 수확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현관을 잘 관리하면 한 해의 결실을 잘 거둘 수 있습니다. 겨울철 현관 관리. 겨울 백십일월에는 현관에 작은 수반이나 파란색 소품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은 수의 기운이 강한 시기로 물의 기운을 활용하면 다음 해의 재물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현관 풍수로 돈길 열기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재물운 향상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현관의 밝기, 청결함, 신발 위치는 단순한 생활 습관의 문제가 아니라 풍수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풍수는 하루아침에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조금씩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매일 아침 현관 청소와 정리 정도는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재물 풍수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현관을 통해 좋은 기운과 넉넉한 재물이 항상 들어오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행운과 재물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